면접에 떨어졌다, 취업에 실패했다 라면서 좀 한없이 그 안 좋은 그 부정적인 악순환에 빠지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한마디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. 참고로 저는 이천십오 년에 외국계 회사에서 인턴을 하다가 H그룹의 정규직 전환형 인턴을 합격해서 인턴을 통해서 전환이 된 케이스입니다. 당시 이제 H라는 그룹 자체가 인기가 지금 S그룹처럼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, 그 시절에 인적성까지 같이 봤던 친구인데 제 친한 친구는 그때 불합격을 했고 저는 합격을 했었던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좀 많이 위로해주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어줬던 적이 있는데, 그게 정말 무색할 정도로 만 육 년이 지난 지금 그 친구는 제 연봉의 거의 두 배 이상을 <laughs> 받고 있고요. 저는 그때 당시 H그룹의 정규직을 입사를 했었으나 이후에 세전 연봉이 반토막이 되는 그런 공공기관에 다시 중고 신입으로 백도를 했었고, 결과론적으로 지금 다시 저는 외국계 기업에서 이직을 했는데 한번 그 급여 베이스가 박살이 나니까 이게 회복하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돌고 돌아서 지금 다시 좀 올라가려는 중이고, 그 친구는 비록 첫 도전은 실패를 했지만 그 발판으로 지속적으로 도전을 해서 이게 많이 성장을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이 친구를 통해서 저도 느낀 건 각자의 그 사람, 그 나라는 사람과 잘 맞는 조직 과 그런 팀, 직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생각이었어요. 그 친구는 해외에서 생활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라서 우리나라의 이런 당연히 어떻게 보면 까라면 까라는 문화에 좀 기본적인 그런 순응하는 태도는 아니었어요. 반면에 저는 한국에서 쭉 자랐고 까라면 까라는 문화에 굉장히 익숙했었기 때문에 군생활도 정말 무난하게 했고 조직생활도 무난하게 해왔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뭐 인적성 같은 것도 사실 저는 뭐 적성같이 뭐 도형 굴리는 거는 열심히 했지만 뭐 인성 관련해서는 보통 한국 분들이 그렇잖아요. 그냥 윗분들이 뭐 지시하면 처음부터 반발을 하고 물음표를 던지기보다는 그냥 일단 냅, 냅 하는 그런 <laughs> 냅무새? 냅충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그랬고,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친구가 여기 인적성에서 떨어지는 거 사실 그때 당시 이해는 못했어요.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위로를 해주고 그랬는데, 결국 그 친구는 그런 인적성이라는 데서 이게 자꾸 불합격을 하기 때문에 계속 그 안 되는 것을 두드리기보다는 좀 더 자기랑 맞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 친구는 결국 외국계로 첫 직장으로 정규직으로 입사를 했습니다. 근데 그때 당시에도 직업 안정성 같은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던 분위기였어요. 대기업을 입사한 저를 좀 더 부러워했고, 너무 좋은 안정적인 초봉이 높은 회사에 가서 좋아한다 분위기, 다 인생은 길고 짧은 걸 대봐야 된다고 하는 거를 저도 그때 가서 느낀 게, 저는 인문계고 인문계 기준으로 그렇게 급여가 드라마틱하게 오르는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. 뭐 승진을 하거나 승진을 해도 사실 큰 <laughs> 차이는 없었어요. 뭐 갑자기 과장, 책임급을 달지 않는 이상. 반면에 외국계는 비록 시작은 뭐 어느 정도 보통이었지만 그 친구가 성과를 내고 인정을 받을수록 이게 인상되는 폭이 꽤나 급격하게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승진을 하면서 또 이게 잘 오르고 그 안에서 좋은 기회를 얻어서 굉장히 핫한 직무인 뭐 이커머스라든지 처음으로 그쪽에서 직무 경력을 살리면서 그걸 토대로 지금 또 다른 회사로 한번 이직을 했는데, 기존 회사에서 신규 직무를 잘 맡았고 그거를 경력을 잘 살려서 다른 회사에서 이런 직무를 키워야 되니까 경력직으로 엄청나게 좋은 처우를 인정받아서 땡겨간 케이스예요. 그 친구를 보면서 대기업의 인적성에서 떨어진다, 면접에서 떨어진다 해서 그 사람의 가치 자체가 훼손되는 거는 절대 아니다. 그냥 이 틀에 박힌 큰 시스템 내에서 위기질서처럼 이렇게 뭐 오너가 시키면 상무가 받들고 시키고 이사, 부장, 팀장 뭐 이렇게 내려오는 그것들을 무난하게 잘 굴려야 되는 그냥 한국적인 사람이 필요했던 조직이 있는 거고, 반대로 이 친구처럼 문제의식이 많고 질문이 많고 뭔가 시켰을 때 바로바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? 라고 하는 이런 좀 합리성이 굉장히 강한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국내 대기업에는 맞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. 그냥 이 사람은 이 사람인 거지 이 기업은 이런 거고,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사람이 필요한 조직을 찾아가서 거기서 인정을 받아서 쑥쑥쑥 승승장구한 케이스고, 저는 <laughs> 어떻게 보면 저의 캐릭터가 뭔지 그렇게 명확하지 않았던 전형적인 진짜 그냥 주입식 교육에 익숙한 학점 따기 급급했던 한국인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취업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해서 그냥 저는 무난하게 잘 갔는데, 가서 진짜 맨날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함선 속에서 노를 열심히 젓다 보니 내가 이 노를 왜 젓고 있고 나는 이렇게 젓기 싫고 저렇게 짓고 싶은데 이 조직 안에서는 그게 허용되지 않는 그런 좀 폐쇄적이고 너무나 큰 판 속에서 돌아가는, 저는 너무 보잘것없는 힘없는 그런 근로자였던 게 느껴졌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어느 기업이나 어느 회사에 떨어졌다고 해서 나의 존재 가치까지 훼손시키는 건 아니다. 근데 이걸 자꾸 자책하는 경향이 있어요. 어 나는 이 사람이 좋은데 난 이 사람하고 잘 되고 싶은데 이 사람하고 잘 안 되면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사람과 내가 안 맞았을 뿐이어서 그냥 이 사람이 날 싫은 것 뿐인데 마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. 그러면서 막 자괴감에 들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는데, 사람 만날 때랑 똑같이 취업시장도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 이 회사에서 원하는 사람이 내가 아닌 거고, 그러면 저도 그냥 쿨하게 보내주면 됩니다. 너네 이런 사람 뽑기 싫어? 됐어, 꺼져. 또 다른 회사 찾으면 되는 거고. 다만 뭐 이런 말씀 하시겠죠. 그렇게 계속 하고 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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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번 넘게 떨어지면 나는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럼 저는 좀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. 그 백 개라는 회사가 다 좀 성격이 비슷한 회사는 아니신가요 혹시? 나는 뭐 안정적인 회사를 갈 거야 라는 그 프레임 속 안에서 그런 안정적인 회사들만 뭐 이름만 다르고 분야만 조금 조금씩 다를 뿐이 다 똑같은 어느 정도 그 똑같은 성향의 인재상을 뽑는 회사에만 나는 지원을 해놓고 그게 결국에 나, 내가 아닌데 계속 그 회사만 쓰면서 스스로 자책하고 있진 않으셨는지 한번 좀 궁금하고요. 꼭 사기업이 뭐 대기업이 아니어도 중소기업도 있고요, 스타트업도 있고요, 공공기관도 있고 공무원도 있고 프리랜서도 있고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한 곳만 보면서 거기에 내가 잘 안 된다고 해서 나를 혹시 자책하고 있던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좀 운이 좋게도 대기업에서도 일을 해보고 공공기관에서도 일을 해보고 지금 외국계에서도 일해보면서 세 개의 어떻게 보면 되게 성격이 다른 조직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, 저는 면접까지만 기회가 잡히면 굉장히 좀 스스로 좀 자신감이 있는 편인데요. 물론 저도 떨어진 면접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좀 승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, 지금도 어떤 면접 자리든 저는 기회만 주어지면 깨부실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수많은 면접과 이런 경험, 그리고 저는 사실 H그룹에서는 인사팀에 있어서 인재 채용 설명이라든지 그런 면접 과정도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좀 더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